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주무기에 대한 총 설명과 간단한 사-, 공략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클래스별로 사용하면 좋은 주무기, 그리고 저번에 설명하지 못한 유탄발사기를 제외한 보조무기, 그 두 가지에 관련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클래스 화면부터 먼저 볼게요. 총잡이. 어 뭐야 이거. 갓겜. 총잡이. 총잡이는 어떤 총을 써야 되냐? 총잡이는 어떤 총을 쓰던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애초에 클래스 자체가 모든 총의 에임 보정과 조준 보정이 있고, 모든 총의 장전 속도에 관련이 있거나, 모든 총의 그 탄약이 채워지는 거에 관련이 있거나, 모든 총기의 딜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떤 총을 쓰든 상관이 없는데, 총잡이는 에임이 흔들리는 총일수록 좋아요. 에임 보정, 조준 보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총잡이가 보통 제일 선호하는 총은 돌격소총, 그리고 단축형 돌격소, 돌격소총. 소총 종류, 그 어떤 총인지 그 연발, 단발 이런 종류로 얘기를 할게요. 이제부터는 단돌소나 돌격을 좋아하고, 그리고 그 아드레날린을 쓰시는 분들은 산탄총을 사용해서 이게 한 발 한 발 빠르게 장전하잖아요. 이 속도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는 것 때문에 장전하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그걸로 좀 뽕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총잡이에게 제일 잘 맞는 총이라 하면 일단 웨이브를 빨리 녹여야겠죠? 그래서 표준 전투소총, 이걸 제일 많이 씁니다. 표준 전투소총이 연발인데 관통이 이에다가 데미지도 세요. 그래서 총잡이는 표준 전투소총을 많이 씁니다. 그 중에 저는 명성 등급 총을 사용하고요. 이게 위력은 일 낮지만 호랑이 발톱이라고 특수좀비에게 추가 피해가 있어가지고 이걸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평범하게 총잡이를 무난하게 진행하고 싶을 때는 돌소 위주로 쓰고, 이 티어는 웬만하면 엘에이알 있으면 엘에이알 드는 편이고, 연발 위주로 드는 편이에요. 연발. 이게 에임이 덜 흔들리기 때문에. 자, 그리고 다음 클래스 난동꾼. 난동꾼은 우선 산탄총을 들고 시작하죠. 이게 산탄총이 근거리에서 딜이 되게 세니까 좀 잡는 시간도 엄청 빨라요. 그래서 저는 난동꾼 할 때 대부분 산탄총을 들어요. 그리고 포식자를 사용하면 포식자가 딜량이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산탄총으로 약간 거리가 두 개 쏴도 딜 백 퍼센트 증가돼 있어서 엄청나게 강해요. 그래서 산탄총 위주로 씁니다. 난동꾼은. 산탄총 위주로 쓰다가 이게 난동꾼이 특종을 되게 잘 잡잖아요. 특종 특성에 올인돼 있는 특-, 특성이고 제가 사용하는 건. 그래서 가끔 엘에이알도 들어요. 엘에이알이 특종 피해 증가 이십오 퍼센트가 있어가지고 특종 잡기가 되게 빨라요. 그리고 딜도 엄청 세지고. 이게 엘에이알이 해당 무기를 사용하는 동안이라서 엘에이알을 들고 있는 상태로 장비라던가 뭐 공격형 장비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데미지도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해요. 그래서 특수 좀비한테 십 호 같은 거 던지고 엘에이알로 조금만 쓰면 금방 죽어요, 좀비들이. 그래서 엘에이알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통 웬만하면 산탄총을 쓰는데 공방에서 내가 캐리해야 될 때 그때 좀 강한 총을 들어요. 근데 제가 왜 산탄총을 쓰냐? 일 티어 산탄총은 일 티어라서 총알을 많이 안 먹어요. 이게 난동꾼은 썸퍼를 많이 쓰잖아요, 특종을 잡으려면. 그래서 총알이 항상 부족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산탄을 쓰고, 그 다음에 내 주변만 빨리빨리 정리하고 특종을 따야 되기 때문에 더 산탄총으로 주변 빨리빨리 정리하고 썸퍼를 이용해서 특종을 처리하고, 대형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중화기로 Hailstorm 같은 거 그렇게 하는 편이고요. 자, 그 다음 위생병. 위생병을 할 때는 웬만하면 기관단총을 들어요. 뇌엽 처리술이 되게 좋거든요. 이게 한 발 쏘면 두 발 차는 게 되게 좋아서 위생병으로는 저는 웬만하면 뇌엽 처리술을 찍어서 기관단총을 드는 게 좋은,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기관단총을 못 들었을 경우에는 아무 총이나 들어요. 어차피 거기서 거기라 뭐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내가 공방에서 웨이브도 맞고 특종도 보고 캐리해야겠다 싶을 때는 산탄총도 들어요. 이게 나한테 stim boost 받고 딜량 오십 퍼센트 증가한 상태에서 웨이브나 특수 좀비에다가 산탄총을 막 때려 박을 때는 진짜 세거든요. 위생병 특성 중에 이십이 레벨 특성에 이게 있잖아요. 무아지경. stim boost 박으면 딜량 오십 퍼센트 증가. 이 오십 퍼센트 증가를 박은 상태에서 이 티어 교산이나 삼 티어 돌산 같은 거를 다다다다다 쏘면은 딜이 진짜 세요. 좀비가 녹는 게 눈에 보여요. 그래서 내가 뭐 웨이브도 맞고 다 캐리해야겠다 그런 느낌이 들면 산탄총을 들기도 해요. 근데 웬만하면은 기관단총 드는 게 좋아요. 뇌엽 처리술이 되게 좋아. 다음 클래스 해결사. 해결사는 무조건 반자동총 고정이에요. 강력한 한방이 너무 좋아서 이것 때문에 무조건 반자동 고정이에요. 해결사는 무조건 반자동, 정찰소총, 민단소, 전투소총, 뭐 이 자동소총을 안 쓴다는 가정하에서 전투소총, 불법소총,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결사한테만 좋은 게 있는데 불법이 이게 있어요. 상황별 발사. 이게 연사 속도가 엄청 빠른데 딜이랑 명중률이 약간 낮고 관통 횟수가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상황별 발사라고 돼 있는데 이게 줌을 안 하고 쏘면 자동이고 줌을 하고 쏘면 전발이란 말이에요. 조준 중엔 삼 점 사, 조준하지 않을 때에는 전자동, 이런 능력이 있는데 이게 만들다가 코드를 대충 짜는지 일반 불법이랑 똑같이 전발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조준을 하고 쏘던 조준을 안 하고 쏘던 무조건 전발로 인식을 해서 해결사가 이 총을 들고 완전 자동인 상태로 쏴도 관통 강력한 한 방이 들어가요. 그래서 폭발탄을 들고 불법으로 난사하면 엄청 빨리 나가요. 이 정도가 해결사가 쓴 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학살자. 학살자는 어떤 총을 들던 굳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학살자는 근접 강화 클래스이기 때문에 에임이 많이 흔들리지 않고 가까이 오기 전에 원거리에서 빨리 죽일 수 있는 강력하고 에임 좋은 무기가 보통 선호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뭐 연발소총을 쓰거나. 근데 사실 학살자도 별로 그렇게 딱히 좋다는 무기는 없어요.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건 학살자는 근접이 강하니까 애들이 원거리에서 오기 전에 죽일 수 있는 돌격소총, 단돌소 이걸 쓰거나 아니면 뭐 스카, 불법, 민단소 이런 걸 쓰기도 하고, 이 엘에이알은 모든 클래스한테 좋아요. 이게 총잡이한테 제일 좋은 거지, 총잡이가 일반 좀비를 빨리 잡아야 되니까. 근데 이게 호랑이 발톱 특종 때문에 너무 좋아가지고 엘에이알은 그냥 모든 클래스가 들면 다 좋아요. 이 총 자체가 너무 넘사야, 넘사. 그리고 엘에이알도 써요. 그리고 학살자가 제가 클래스 공략에서 말했듯이 학살자는 총알 제약을 별로 안 받아요. 다른 클래스에 비해서. 계속 총만 쓰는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막 불법 같은 거나 스나이퍼 같은 거 이런 걸 써도 별로 총알 압박을 덜 받아요. 총을 덜 쏘니까. 그리고 뭐 저격총이 피해 욕망 시너지 때문에 특수좀비 헤드를 따도 데미지가 증가하고 특수좀비를 근접으로 따도 데미지가 증가하고, 그거는 다들 보셨으니까 아실 거라 생각하고, 학살자도 딱히 엄청 좋은 총은 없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괴자. 파괴자는 일반 좀비를 지속적으로 빠르게 녹여주는 게 제일 중요한 클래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파괴자는 무조건 고정입니다. 엘에이알, 그 다음 bullpup, 이 두 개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스카 연발도 나쁘지 않아요. 이게 이 티어. 그리고 저격총. 이게 저격총이 왜 좋냐면 저격총은 삼십 발을 다 쏘는 동안 제삼 회선 쿨 타임이 계속 돌아요. 그러니까 다른 총들은 총을 다다다다 쏘면은 총알이 쭉 떨어지다가 한 삼분의 이 정도 쏘면은 제삼 회선으로 장전이 되고, 다음번에 두두두 쏘면은 그 쏘는 시간이 빨라가지고 다시 제삼 회선 쿨 타임이 돌기 전에 다 써버려가지고 장전을 해야 되잖아요. 아니면 중화기로 바꿔서 중화기로 다시 삼손을 터트리고 주무기로 돌아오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격총은 발사 속도가 약간 느려가지고 이게 삼십 발을 쭉 다 쏘면 삼손 쿨 타임이 또 돌고 또 쭉 쏘면 쿨 타임이 돌고, 그래서 파괴자로 저격총을 들면 그냥 그 자리에 서가지고 계속 총만 쏘면 돼요. 그런 장점이 있다. 근데 파괴자가 저격총을 들면 그렇게 총알을 쭉 소비하면 총알이 오링 난다. 근데 그렇다고 해도 저격총이 좋긴 좋아요. 저격총은 원래 좋은 무기니까. 그리고 또 추천할 만한 게 삼 티어 산탄총도 약간 앞쪽에 자리 잡고 웨이브에 딜하면 은근히 차폐가 잘 터지는 무기긴 해요. 근데 약간 안정성이 떨어지죠. 파괴자는 자리를 잘 잡고 웨이브를 뚫어야 되는데 이게 앞쪽에 있으면은 이 뒤도 많이 봐야 되고 좀 포지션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않죠. 그냥 파괴자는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엘에이알, bullpup, 자동 스카, 스나 이거 보이면 무조건 뛰어가서 먹어라. 남들이 이 총을 들, 들고 자기가 관통력 안 좋은 총을 먹는 순간 차폐도 못 터뜨리고 아무것도 못하는 쓰레기가 된다. 자, 여기까지 클래스 공략 끝났고 보조무기에 관한 설명을 할게요. 보조무기는 자동권총. 근데 사실 보조무기는 그렇게 자주 꺼내지 않아요. 잠깐 잠깐 쓴단 말이야. 보조무기는 진짜 보조무기야. 주무기를 다 써가지고 올인나서 어쩔 수 없이 꺼내 쓰거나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보조무기를 잠깐 꺼내서 잡고 다시 넣거나 그렇게 쓰는 건데, 이제 간단하게 어떤 걸 찍는지 알려드릴게요. 자동권총은 이거 찍으시면 돼요. 물론 블루 코인이 많다면 이걸 쓰시면 돼요. 이게 관통도 있고 데미지도 있고 모든 면에서 좋아요. 기관권총 이걸 쓰시면 됩니다. 당연히 블코가 있다면 이걸 쓰시면 되고요. 이게 따발총이에요. 따발총 되게 재밌어요. 자, 그리고 개인 방어용 무기 쓰레기입니다. 단축형 산탄총. 이게 자기 몸 보호하는 용도로 한 번씩 꺼내 쓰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저는 보조무기는 아무리 쓰려고 해도 좋지 않다고 봐요. 보조무기는 웬만하면 잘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보조무기를 써봐야 이게 잠깐 내 주변에 정리는 가능해도 열 개 보면 별로 안 좋다고 보거든요. 취향이 보조무기 바꿔 쓰시는 걸 좋아하고 하시면은 쓰시는 건 맞는데 전 아니라고 봐요. 유탄발사기는 앞에 주무기 편에서 설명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리볼버. 이거 희대의 쓰레기 무기입니다. 리볼버가 자동권총 블루코인 블-, 스킨이 나오면서 자동권총이 훨씬 좋아졌어요, 리볼버보다. 이거는 진짜 예능용입니다. 예능용. 떡배. 떡배가 위급한 상황에 좁은 곳에서 자기 몸 지키기 좋아요. 생각보다. 그 외엔 잘 안 씁니다. 소음기가 없기도 하고. 자, 이 정도. 그리고 이 정도가 보조무기에 대한 설명인데, 여기서 총잡이한테는 약간 보조무기가 다르게 들어와요. 우선 총잡이가 특성 중에 요즘 뜨는 특성인데 전선보급. 이게 보조무기로 헤드를 맞추면 탄창이 오 퍼센트가 찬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조무기로 이걸 들거나 이걸 들면 헤드를 맞출 때마다 한 발씩 차요. 이게 올림해주니까. 그래서 두 발이잖아요. 근데 두 발에다가 한 발을 머리에 쏴. 그럼 다시 한 발이 차요. 이 총 같은 경우에도 보조무기로 들고 다니다가 주변에 막 둘러싸여가지고 위급할 때 머리에 땅땅땅땅땅 쏘면은 총알이 네 발에서 줄질 않아요. 계속 차요. 한 발씩. 이게 물론 다른 주무기에 해당되는 상황이긴 한데 떡배랑 단축형 같은 총이 총잡이한테 은근 좋아요. 에임 보정이 있어가지고 되게 잘 맞아. 산탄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총잡이한테는, 특히 수압 총잡이한테는 이 두 총이 나쁘지 않다. 위급한 상황에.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클래스별 사용해야 되는 무기, 그리고 보조무기에 대한 설명, 그리고 총잡이가 보조무기를 쓸 때 더 득볼 수 있는 점이 많다는 거, 이 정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칠.